다이어트의 핵심은 피자집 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알약TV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식단 브이로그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먹는 모든 음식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닭가슴살, 야채, 고구마만 먹지 않고요. 생각보다 다양하게 구성해서 먹고 있습니다. 현재 체지방은 3%대 유지 중이고요. 다이어트 시작한 지는 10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다이어트의 핵심은 저울입니다. 매크로만 되신다면 닭가슴살, 야채, 고구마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 첫 번째 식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가 좋은 이유가요, 100g에 탄수화물이 20g 정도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포만감이 굉장히 좋아요. 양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고구마보다 감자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계란 치팅 아닙니다. 정말 건강하니까 끝까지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테비아, 이거 정말 꿀팁입니다. 칼로리가 없기 때문에 자주 먹습니다. 아, 맛있겠다. 네, 아침 식사했고요. 보시다시피 오전에는 CSCS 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문제풀이 들어갔고요. 이 책은 2회독 했습니다. 2회독 했고 당번화 다 시켜놨고요. 2월 달에 시험 볼 예정이에요. 2월 달에 꼭 합격하고 합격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운동 출발해 보려고 하고요. 보시다시피 운동 전에 제가 챙겨 먹는 보충제들입니다. 핵심 성분은 카페인과 베타알라닌입니다. 오늘 하체 운동을 하기 때문에 카페인 200g을 먹을 거고요. 그리고 타우린과 아르기닌, 이 두 가지도 같이 먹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의 효과는 증명되진 않았지만 현재 저한테는 플라시보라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BCAA는 운동 중간에 섭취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운동갈 준비 다 했고요. 오늘은 특별히 대회 준비하는 동생과 함께 하체 운동을 진행합니다. 서로서로 다 잡아줄 수 있는 동료가 있으면 굉장히 운동할 때 힘이 됩니다.
네, 운동 마치고 왔고요. 지금 기회의 창이 열렸기 때문에 샤워하기 전에 바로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닭 안심과 감자와 야채를 볶아서 아주 푸짐하게 먹을 생각입니다. 완성. 닭 안심이 200g이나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대략 100g 정도는 덜어놓고 좀 이따 저녁에 먹습니다. 채소류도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미리 좀 덜어놓고요. 감자는 390 들어갔는데 다 먹을 생각이에요. 지금 운동하고 왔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잘 보충해 줘야 됩니다. 네, 스리라차 소스. 잘 먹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운동 끝나고 이렇게 푸짐하게 항상 먹습니다. 탄수화물은 대략 80g 정도 들어오고요. 단백질도 30g 정도 들어옵니다. 싹 비웠습니다. 500칼로리 이하로 지금 먹었습니다. 그리고 제게는 아직 두 끼가 남아있습니다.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약속이 있어서 밖에 나왔고요. 진짜 예쁘죠?
30분 정도 걸었습니다. 식당 왔습니다. 피자집 왔는데요. 샐러드 먹을 거예요. 아휴. 너무 맛있겠는데요? 네, 약속 끝나고 집 들어왔고요. 걷다 보니까 왕복 7km를 걸었습니다. 지금 10시 넘었고요. 마지막 식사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t's been a few months, I think or so, since we decided
맛있겠다. 두부도 정말 좋은 단백질입니다.
Been hard on my heart, 'cause I second Guess every decision, I guess I regret not giving it more time.